그룹 워너원 출신 옹성우가 배우에 도전합니다. 그는 JTBC의 새 월화드라마 18의 순간에 주인공 최준호로 발탁돼 연기에 도전하게 됩니다. 이번 제작 발표회는 22일 오후 2시 서울 강남구 논현동 임페리얼 팰리스 호텔에서 열렸으며 JTBC 새 월화드라마 18순간의 주연 배우 옹성우, 김향기, 신승호, 강기영과 신나연 PD가 참석해 드라마를 소개했습니다. 극의 연출을 맡은 심나연 PD는 내가 만든 첫 미니시리즈의 주인공으로 최준호라는 아이를 그렸을 때 딱 떠오르는 사람이 옹성우였다라며 연기를 본격적으로 데뷔한 상태가 아니었고 많은 우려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확신이 들어 정중히 제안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옹성우가 프로듀스 101 시즌2에 나왔을 때 one pick이었냐는 질문에 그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면서도 솔직히 옹성우 씨는 굉장히 스타이고 영향력이 있는 아이콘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아이돌은 좋아하지 않았고 one pick이라는 말도 몰랐다. 그런 걸 몰라도 옹성우가 떠오를 만큼 워너원 이전에 옹성우 씨 자체의 이미지나 그동안 활동에서 느낀 매력을 이 드라마에 잘 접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라고 이야기하며 팬심이 아닌 오로지 작품 속 인물의 이미지만으로 옹성우 씨를 캐스팅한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옹성우 역시 대학생활 때부터 연기에 도전하고 싶었다. 어떤 연기나 연극을 보고 나도 저런 무대 위에서 카메라 앞에서 연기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다. 이런 생각을 줄곧 해와서 앞으로도 연기에 계속 도전해보고 싶고 더 많은 작품을 만나보고 성장하고 싶다. 충분히 고민 후에 결정해 자연스럽게 같이 첫 주연작을 선보이게 됐다. 내 복이라고 생각할 만큼 자연스럽게 배역을 연기했다. 좋은 감독님과 스태프 배우님들을 만나게 돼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다며 작품과 배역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을 정도로 자신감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혼자 활동을 하게 되면서 처음엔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다. 감정 표현에 있어서 멤버들에게 늘 표현을 했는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제 안에 꽁꽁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 때문에 외롭더라. 그런 외로움의 감정들이 최준우란 캐릭터에 다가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다. 나의 18은 뜨거움으로 정의된다. 제가 18살이었을 때를 되돌아봤을 때 불이 붙었고 직진하고 성장하는 시기였던 것 같다. 촬영 현장에서도 그때의 느낌과 에너지를 계속 받고 있다. 최준우뿐만 아니라 저 옹성우란 사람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작품이다. 열심히 노력할 테니 예쁘게 지켜봐 달라면서 배역과 드라마 속 배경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한 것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풋풋한 18 소년으로 변신한 옹성우가 가요에 이어 연기로도 합격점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한편 JTBC의 새 월화드라마 18의 순간은 심나연 PD만의 색깔을 가지고 연출한 위태롭고 미숙한 18 청춘들의 이야기를 그린 감성 청춘물로 누구에게나 스쳐 지나갔을 법한 18의 순간을 리얼하게 담아내 시청자들에게 진한 공감을 선사, 각자의 아픔과 상처를 가진 인물들이 서로의 존재로 인해 성장해가는 모습을 따뜻하게 그려낼 전망입니다. 드라마의 주요 내용은 외로움이 일상이 됐지만 누구보다 단단한 새로운 도약을 준비 중인 최준호라는 아이가 천봉고 전학과 함께 홀로서기를 원하는 우등생 유수빈을 만나 사소한 일에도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18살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 대해 옹성우는 워너원 멤버들이 응원을 해줬다면서 예고편을 받고 본방사수를 한다고 했다며 특히 꽃파당을 촬영 중인 지훈이한테는 방송 나올 때 저도 챙겨보려고 한다 라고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김향기의 말을 놓기 어려웠던 이유는 5살 어린 동생이지만 배우로서는 선배님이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선배라는 이미지가 강해서 말을 놓기 어려웠다고 전했습니다. JTBC의 새로운 월화드라마 18순간은 오늘 저녁 9시 30분에 첫 방송됩니다. 한편 옹성우는 8월 15일부터 24일까지 열흘간 열리는 2019 K월드 페스타의 행사 개막식 사회를 맡게 됐으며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오정연과 호흡을 맞춰 MC로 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인먼트 면모를 뽐낼 예정입니다. 가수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는 옹성우 씨를 응원합니다. 이상 연유일기였습니다.